안녕하세요. 이동중학교 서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투지 넘치는 수업 만들기 이름이 되게 좀 오글오글하죠. 네, grit, 구글이라는 두 가지를 이렇게 조금 섞어서 해봤어요. 과정중심 평가를 해야지 하고서 결심하고서 수업을 하게 된 게 아니라 어떻게 grit이라는 걸 어떻게 하면 늘릴 것인가, 이거를 늘리기 위해서 이 구글이라는 걸 활용하면 어떻게 좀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으로 하다 보니까 이 grit이라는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는 이 과정중심 평가가 필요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성공의 핵심 요소가 어려서부터는 이런 생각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역시 노력을 해야 돼. 어떤 노력이 어떤 우리에게 큰 그거를 줄 거야 라는 마음으로 믿고는 있었는데, 이 마음으로 믿고 있었던 것들이 4년 전, 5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발표가 어떻게 됐어요. 노력, 재능이 아니라 타고난 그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은 성공을 좌우하는 거는 노력 맞다. 근데 그냥 노력 말고 지속되는 열정, grit이라는 어떤 요소더라라고 발표가 나왔어요. 그래서 봤더니 이 안에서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Grit이라는 단어 다 들어보셨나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 영상, 셔틀런 하기 전에 이 5분짜리 이 영상 보여주고 셔틀런 애들 시키는 거랑 이거 안 보여주고 시킨 거랑 확연히 달라지는 거 많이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번에도 가서 꼭 보여주시고요. 선생님들도 안 보신 분 계시다면 꼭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손흥민, 박지성, 김연아 이런 친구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타고났어. 역시 타고났어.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알 수 없는 빡이 친다고 <laughs> 전문 용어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요? 내가 이 턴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발톱 빠져라 노력하고 발목 돌아가라 노력했는데 단순하게 그 한마디로 타고났어, 이걸로 나를 끝낸단 말이야? 그렇게밖에 나를 이걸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그 부분은 알아주지도 않고 이런 말을 제일 듣기 싫어한다 그래요. 그래서 성공의 좌우 핵심을 하고 어떤 역량의 가장 큰 그것은 재능이 아니라 그러고요. 예, 노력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노력이 아니라 이제부터 열심히 해야지 하는 그런 거는 설레임일 뿐이래요. 열정이 아니래요. 지속할 수 있는, 지금 여기에 많은 선배 선생님들이 경력이 20년 차가 되시고 15년이 넘으신 선배님들이 지금 이 자리에까지 와서 계신 그 열정, 한때 어떤 신규 때의 어떤 젊었을 때의 어떤 이제 열심히 해야지 나도 그렇게 해야지라는 그것은 설레임이 아니었었나, 앞으로 증명해 나가야 될 그것인 것 같아요. 지속할 수 있느냐. 그런데 여기서 이 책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얘기해요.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grit이라는 역량을 기를 수 있어요 라고 이 책에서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연구된 결과에서도 체육에서 그렇지, 돌아보니까 체육 열정 막 얘들아 노력 막 더 뛰어 막 소리 지르고 이렇게 해주는 교과가 체육 말고 또 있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런 거겠구나라고 해서 수업을 바꿔봐야지 하고 났더니 내 수업을 바라보고 났더니 수업 3월이 됐어요. 팝스를 딱 측정을 해요. 측정을 한 다음에 학생들한테 야, 이거 수행평가 늦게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저도 열심히 하면은 50m 2초 단축할 수 있을까요? 5등급짜리 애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이번 생에 틀렸어. 마음으로, 마음으로, 마음으로. 솔직히 노력하지 마, 그냥 하지 마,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열심히 해봐. 해, 할 수 있어. 화이팅! 막 화이팅 계속. <laughs> Grit 막 별명이 Let's Grit 광쌤이라고 Let's grit 막 그러잖아요. 어쨌든 grit을 계속 외쳐대지만 말과는 다르게 평가는 지금 달리하고 있다는 걸 봤어요. 어찌 보면은 우리는 학생들한테 매일매일 너는 5등급짜리야, 너는 4등급짜리야, 이번 생에 틀렸어를 계속 세뇌시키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제 자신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결과를 계속 평가하고서 그 중간에서 얘가 노력하려고 했던 그 부분은 체크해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을 너 이거 잘했어. 너가 지금 성적이 아니라 그렇게 한 부분을 내가 선생님이 체크해 줄 거야 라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평가를 바꿨어야 됐는데, 평가를 바꾸게 돼서 어떤 간접체험 활동, 그런 내적 동기와 grit의 네 가지 요소, 성장형 마인드 G, R, 회복적 탄력성 R, I, 내적 동기 강화 I, 그다음에 T, T는 끈기. 이 네 가지를 어떻게 하면 길러줄까 하다가 평가가 핵심이어야 된다. 과정을 평가했어야 되고 학생들한테 매일매일 세뇌를 시키는데 너 5등급이야. 네 초가 그게 지금 몇 초고 네 기록이 얼마나 막 그거야를 애들한테 계속 세뇌시킨 게 아니라 반대로 너 지금 그 노력, 너가 지금 계속해서 매일같이 지금 반복하고 있는 그거를 인정해줘야 되겠다. 그러려면 평가를 바꿔야 되겠다. 다음과 같이 평가를 했어요. 체력 운동으로 해서 실기 부분 세 가지도 그렇고 어떤 건강 자기관리 능력이라 그래서 자기관리 능력 뭐가 떠오르나요? 체육복 제대로 입고 왔는지, 제 시간에 왔는지, 준비 운동을 똑바로 오자마자 그 매일 반복되지만 그것이 가장 기본인데 그게 지켜지지 않는 친구들, 오히려 지키는 애들이 바보가 되는 그런 현상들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찌 보면 제일 기본인데, 근데 교육청에서는 하지 말라 그래요. 그걸 지양하라 그래요. 그거 있잖아요. 체크리스트로 안 입고 온 사람 이렇게 딱, 딱, 딱 체크하잖아요. 그거를 지양하라고, 부정적 피드백을 지양하라 그래요. 그래서 매 시간 이렇게 그거를 반대로 입고 온 애들, 제 시간에 도착한 애들, 제 시간에 도착해서 준비 운동을 열심히 한 애들을 계속 체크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수업이 망했어요. 야, 앉아.
이제 그만 조용해. 야, 서광석, 뭐 황인태, 야, 조용히 앉으라 그랬지. 이거 다 체크하고 나니까 너 입었어, 체크. 수업 시간이 다 가버려요. 20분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시스템인데 열정, 그 교사의 열정 그걸로다가 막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laughs> 망하고 말았어요. 컬링 4시간 투구한 다음에 1차 한 다음에 2차, 그 다음에 그 얼마나 향상됐는지에 대한 점수를 또 주려고 했는데 그러려면은 1차에서 빼기 2차 또 빼기 하고 또 향상된, 예, 망했어요. <laughs> 근데 진짜로 망한 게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거예요. 팝스를 측정하지 말자. 그러니까 팝스로 수행평가에 넣지 말자. 그리고 그걸 넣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체력이라는 거를 평생체육의 습관으로 연결시키는 게 우리의 그건데, 어떤 사명인데, 그럼 어떻게 그거를 끌어올릴 것인가? 그래? 그러면 5등급 맞아도 괜찮아. 4등급 맞아도 괜찮아. 그걸로 점수로 내가 평가하지 않겠어. 다만 4시간 1학기 동안 내내 타바타 홈트레이닝, 집에서 습관으로 좀 길러졌으면 좋겠어서 그냥 매번 반복하는 것들을 인정해주고 싶어서 한 학기 동안 20개의 홈트레이닝 자기 영상을 찍어서 나한테 보내라고 했어요. 20개. 하루에 4분. 20개 4분 별거 안 되잖아요. 근데 한 명이 20개, 한 반에 30명 곱하기 7개 반 702. 예, 이게 망했어요. 제대로 망했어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는데, 이렇게 해서 다 한 학기 망해보고 나니까 이제 교사가 가지고 있는 고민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보니까, 예, 쏟아주는 공문, 뭐 스포츠 클럽도 해야 되죠. 국회에서 농구공도 조사라 그러죠. 탁구공 조사 안 하길 얼마나 다행이에요. 주의 집중도 어렵고 아이들은 갈수록 더 계속해서 주의 집중은 더 힘들어질 거예요. 예, 지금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미세먼지 선생님 체육복 오늘 입고 와야 돼요. 뭐 어디서요? 이거 100번씩 물어보잖아요. 귀가 피날 정도로 계속 물어보는데, 예, 거기다 회의해야 되고 비에 따라서 뭐 장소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체육교사는 더 더 더 더 바꾼 것 같아요. 결국 제가 내린 결론은 과정 중심 평가는 뭐다? 네, 노가다. 네, 노가다. 계속 노가다인데 그러다 보니까 노가다 갈 수가 없는 길이다 라고 혼자 결론을 내렸어요. 나를 인정하기로 했어요. 나한테도 존중해 주려고요. 예, 내 열정은 있었지만 이거는 <laughs> 현실적이지 않은 거야 라고. 그래서 교사에게 더 필요한 것은 그 시간, 또 시간, 또 시간이다라는 결론밖에 안 얻었어요. 결론이 얻어졌어요. 그 시간에 학생들한테 좀 더 소외된 아이들한테 그 시간에 수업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다라면, 내가 학생들한테 하나하나 하나 그거 나눠주고 게시하고 바뀌는 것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수거하고 다시 일일이 채점하고 다시 기록 보관 분류하고 이런 것들, 너무 힘들었어서 방법을 찾다가 구글 G Suite for Education, 교육에 적합한 구글이라는 어떤 에듀테크, LMS 시스템이라는 단어가 Learning Management System, 제 옆에 매니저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딱 한 번씩은 다 해보지 않으셨나요? 이런 것들 내가 이거 대신, 그래서 내 옆에 매니저들 학생으로 두는 경우도 꽤 있지 않나요? 저는 제 군단에 예전에 이렇게 쫙 있었거든요. 스포츠 자치부라 그래서 너 이거 해와, 이거 해와. 선생님들보다 더 빠르잖아요. 어쨌든 그랬는데 이런 것들 다 수합하고 채점하고 일괄적으로 배분하고 이런 것들을 대신 해줄 수 있는 매니저가 필요했어요. G Suite for Education, 교육에 적합한 구글이라 그래서 그야말로 선생님 옆에 매니저를 하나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학생들한테 일일이 뿌리고 학생들이 걷어오면은 1400개의 어떤 그 타바타 영상을 일일이 서광석이라는 애가 여기서도 했고 여기서 이렇게 가져가고, 이게 아니라 걔는 걔 방으로, 나는 내 방으로, 다른 애는 3번이라는 애는 3번 방으로 해서 일목요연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에 활용할 수 있는 education과 테크놀로지의 결합이라 그래서 에듀테크 이런 부분, 이거는 구글뿐만 아니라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모든 기업들이 다 뛰어들고 있어요. 이쪽 시장에. 왜 그러면은 계속적으로 자동으로 계속 예전에는 선생님이 너 숙제 이거 해야 돼 100번 알려줘도 귀는 애들이 귀가 갈수록 다 안 들리잖아요. 청각을 잃어가고 있는 현실이잖아요. 계속 얘기해요. 귀에다 딱 열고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거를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근데 이것들이 지금 현재 기업에서 이렇게 각 회사에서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선생님들 다 안드로이드 폰이면 15기가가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걸 100기가 웹하드에 이렇게 있는 거를 100기가면은 2,400, 24,000원. 그리고 제 구글에서 온 직원은 아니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활용하다 보니까 20테라라면 23만 8천 원인데 이걸 교육에서만큼은 무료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학생 인원수만큼. 너네 학교가 진짜 학교 맞아? 라고 구글에서 연락이 오고요. 신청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나면은 안 쓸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전 세계에서 지금 사용자 1억 명 정도가 되고요. 한국에서는 초중고대학교에서 이렇게 여러 학교가 지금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경기도에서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하면은 이런 것들을 다 적어야 되는데 연락해서 니네 학교가 진짜 학교 맞아? 그럼 교장 선생님 막 이렇게 영어로 써가지고 우리 학교 진짜 맞아? 그래 니네 학교 홈페이지 보내봐. 그럼 다시 이렇게 일련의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리는데 이거 때문에 지쳐서 포기하는데 지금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대신 해줘요. 그래서 전화 띵 하면은 우리 학교 600명이에요. 그러면은 학생 인원수만큼 계정을 쫘르륵 보내줘요. 그러면은 학생들, 교사들, 얘네들 이제 무제한의 용량을 계속 받으면서 생활을 하는 거죠. 초중고, 대학교 모든 학교에서 학교라는 공공기관이라는 게 증명이 된다라면.
구글 클래스룸 언제 어디서든지 핸드폰에서 좋은 영상, 어저께 우리 여기 경북인가요 부산 쪽인가요? 거기서 저거 축구 골대에 매달려갖고 사망한 친구 있죠. 스포츠 안전 핸드폰으로 보다가 바로 학생들한테 올려야지. 그러면 학생들 개개인 핸드폰에서 뾰로롱 하고 나타나요. 그럼 각 반으로 해서 나타나고 학생들에게 핸드폰에서 확인할 수 있고 집에 가서도 학생들이 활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로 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제출을 돼요. 저는 한 번을 딱 여기에 과제를 올리고 7개 반을 툭툭툭툭툭 찍으면 각 개인에게 이게 배달이 돼서 얘들은 그 개인의 방으로 해서 학생들의 동영상 녹화하고 했던 것들을 이렇게 쫙 수합이 되는 거예요. 수합된 모습은 이렇게 보여요. 그럼 여기서 평가를 하고요. 학생들이 14개 들어왔네, 13개 들어왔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에다가 학생들한테 교수평기 1차에서 피드백을 줘야 되잖아요. 학생들한테 피드백을 주는데 이거를 이게 매번 내가 창작의 고통을 느낄 수는 없잖아요. 했던 것들의 의견 모음지, 내가 했던 것들이 기록이 쫙 남아서 그 안에서 선택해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나면요, 우리가 나중에 생기부를 쓸 때 지금 여러 선생님들 지금 머리 많이 아프실 때 맞죠? 예, 창작의 고통을 느끼게 되잖아요. 사진 보면서 성실해 보여. 이 학생은 성실하며, 예, 이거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학생 한 명을 누르면은 내가 한 학기 동안 얘한테 줬던 이런 과제들, 이것이 포트폴리오로 짜르륵 정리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쓸 말들이 너무 많아서 얘가 이 활동했을 때 이거 했고요, 이 활동했을 때 저거 했고요 라는 것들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고요. 공동 작업들, 이런 기록들을 계속해서 공유할 수 있고요. 공유를 걸어놓으면 학생들은 언제든지 자기가 기록되고 자기가 누적됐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동으로 작성하는 것들, 여기서 핸드폰에 제가 이렇게 딱 일정을 올리면 다른 학생들, 모든 연결되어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동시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저 친구가 올리면은 나도 볼 수 있고, 선생님이 올리면은 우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라면 연결만 시켜놓으면은 동시에 캘린더를 관리하는 거죠. 지역 스포츠 리그까지 연결을 시켰고요. 구글 설문지를 활용해서 퀴즈 기능이 생겨서 여기다 동영상 플립 러닝이라고 해서 동영상을 넣고요. 세 문제 딱 넣어요. 수업 나오기 전에 이거 풀고 와. 이거 못 풀고 100점 못 맞으면은 이거 못 나오는 거야. 그러면 교실 운동장으로 나와서 실제 학습 시간 앉아. 내가 딱 5분만 얘기할게 얘들아. 진짜 약속할게. 지금 내가 시간 딱 잰다. 딱 5분만 얘기할게. 집중해줘. 이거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앉아 이러지 않아도 집에서 이걸 딱 보고 온다라면 그 시간에 학생들이 네, 이렇게 되면 한 번에 점수가 이렇게 파악이 되고 한 번에 이렇게 이것이 수합이 되고 하는 것들. 일기장, 더 이상 운동장에 북트럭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학생들의 개개인 자기 거에다가 하고 여기다가 이제 점수를 매기기도 하고요. 그 외에 다양한 활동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간접체험 활동들을 쌓아놓고서 이런 것들을 수업 시간에 하느냐, 수업 시간뿐만 아니라 바깥에서도 화상 연결로 해서 셔틀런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 시간, 같은 시간대에 다른 지역에 있는 체육 선생님과 연결을 해서 셔틀런 했더니 애들이 반대항전이 돼서 옆에서 여기 이렇게 다른 선생님, 다른 반 선생님이 막 응원하고, 이게 행아웃이라 그래서 유튜브로 라이브로 방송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홍콩에 있는 체육 선생님하고 3파전을 동시에 했어요. 그래서 같이 홍콩에 서로 안녕하세요 그러면 막 화상 연결하고 안녕하세요 뭐 따자하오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같이 하면 애들이 동시간대에 같은 공간에서 우리가 지역과 시간을 넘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간접체험 활동들, 카드보드를 이용해서 유튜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2,500원짜리 이거를 활용해 자기 핸드폰 끼고 VR360이라고 누르면 이게 느껴볼 수 있는 실감형 컨텐츠라고 하죠. 구글 어스라 그래서 지금 세계 어디든지 다 가볼 수 있잖아요. 네, 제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는 이거 같아요. 영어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당신 딸이라면 영어 교육 어떻게 시킬 거야? 그랬더니 딱 한마디 하는 것 같아요. 노출? 이러는 거예요. 노출? 그렇지. 가르치지 않았는데 지네들이 뭔가 하고 싶게끔 문화가 만들어지는 곳. 아이들의 핸드폰 세계를 예전에는 어떻게 하면 못 쓰게 할까를 고민했었는데 이제 바르게 쓰는 법을 조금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얘네들이 가는 곳곳마다 다 연결, 연결, 연결시켜서 뾰로롱 하고 계속 너 내일 숙제해야지, 이제 내일 마감이야, 이게 자동으로 뜨고 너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런 것들이 계속 자동으로 뜨게끔 설정해놓고 마감 시간 정해놓고 했다라면 이런 노출을 계속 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은요, 유튜브에 구글 이노베이터라고 하는 한국의 구글 코리아의 어떤 회장하고 체육 수업 진짜 구글이랑 할 수 있어요?
가르치기 위해서 설명드리는데 4분 또는
라고 물어보길래 체육이야말로 더 필요합니다. 왜?
끝나고 이후에 활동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학생들한테
우리는 계속적으로 기록을 해야 되고 영상이 움직여야 되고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학생들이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데, 그랬더니 체육에서 과연 이게 왜 필요한가 생각했었대요.
아무리 못한 애들이어도 그래서 주중에 딱 4분만
그런데 이 강의가 끝나고 난 뒤에 체육이야말로 계속적인 기록, 리그, 어떤 누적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 필요하기 때문에 더 필요하겠구나 라고 했답니다.
지속적으로 자기 관리 역량을.
사실 이런 거 다 필요 없죠. 예, 교사의 어떤 열정이라 해서 신규 때 생각하니까 지금이랑은 좀 많이 틀렸던 것 같아요. 신규 때는 하루에도 땀을 막 수십 번 애들 막 잘 통제는 되진 않았지만 그 애들이랑 맨날 막 땀 젖고 막 부딪히고 막 그렇게 하면서 같이 그거만큼의 어떤 수업에 대한 본질이 있을까. 그래서 혼자 이름 지어봤어요. 티셔츠 to 티셔츠 해가지고 TT 교사. <laughs> 어때요? 예, 이렇게 해서 열정을 다시 가져갈 수 있는 체육교사 분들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